테슬라 소식입니다.
20% 떨어졌는데 환율 덕에 손실 6%로 뚝. 해외로 눈을 돌렸던 이른바 서학개미들이 환율 수혜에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다. 전 세계 증시가 급락하며 투자한 종목 주가가 대부분 떨어졌지만 환율 덕분에 손실이 상당 부분 상쇄되고 있어서다. 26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지난 23일 다우 종합지수는 29,590포인트의 거래를 마쳐 지난 1월 5일 기록한 최고점 대비 19.9% 떨어졌다. 나스닥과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500 역시 최고점 대비 각각 33%, 23% 하락했다. 이에 반해 달러 원 환율은 연초 대비 20% 가까이 올랐다. 이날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원 환율은 전날보다 22원 오른 1431.3원으로 거래를 마쳤다. 이 덕분에 다우종합지수를 추종하는 상장지수 펀드를 최고점에 산 투자자라도 손해율은 4% 수준에 그친다. 개별 주식의 상황도 다르지 않다. 애플은 연초 180달러를 찍고 현재 150달러로 내려와 하락률이 마이너스 17% 수준이다. 이 기간 오른 환율 20%를 고려하면 본전 수준이다. 반면 코스피는 연초 대비 25% 빠졌고 지난해 최고점 대비해선 32.5%가 떨어져서 주가 하락에 대한 충격이 투자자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고 있다. 코스닥 역시 연초 대비 27.6%, 최고점 대비 29.3%에 떨어졌다. 연초에 삼성전자를 산 투자자의 손실률은 30%를 넘고 있다. 이 때문에 국내 주식은 일찌감치 손절했지만 미국 주식은 일단 버텨보자 하는 분위기도 감지된다. 환차익을 노리고 미국 주식 비중을 더 늘릴 것이라는 투자자들도 있다. 올해 연말까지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가 추가 금리 인상을 예고한 만큼 환율도 당분간 상승이 이어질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어서다.
애플 소식입니다.
한 점유율 30% 목표 총공세. 애플이 10월 7일 아이폰 14 국내 출시를 앞두고 점유율을 끌어올리기 위한 총공세에 나섰다. 애플은 매년 9에서 10월에 신제품을 출시하기 때문에 이때 한국 시장에서 점유율이 급격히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는데 애플 스토어 개점, 애플페이 출시 등을 추진함으로써 삼성 텃밭인 한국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것이다. 삼성전자도 점유율 방어를 위해 대대적인 할인에 나섰다. 출시한 지 한 달도 안 된 갤럭시 Z 플립4의 공시 지원금을 확대하는가 하면 갤럭시 S21, S22에 대해서도 할인에 들어갔다. 보통 애플의 4분기 한국 시장 점유율은 신작 출시 효과로 연중 가장 높게 집계된다.
27일 시장조사기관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아이폰 12가 출시됐던 2020년 4분기 국내 시장에서 애플 점유율은 31%였지만 2021년 1, 2, 3분기에는 각각 22%, 17%, 12%에 불과했다. 4분기에만 아이폰 신제품 효과로 반짝 상승했다가 떨어지는 것이다. 애플은 1에서 3분기에도 최소한 20%대 점유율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삼은 것으로 전해졌다. 신제품이 나오는 4분기 점유율은 40% 수준까지 끌어올려 연평균 점유율을 30%대로 유지하겠다는 것이다. 국내 스마트폰 시장은 삼성전자 갤럭시 시리즈가 장악하고 있다. 올해 2분기 기준 국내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삼성전자 77%, 애플 21%로 3배 이상 차이가 난다. 애플은 올해 국내 시장 공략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다. 애플 스토어는 올해에만 명동점에 이어 잠실점까지 두 곳을 열어 총 4곳이 됐다. 오프라인 판매망 확대를 통해 고객 접점을 늘리겠다는 것이다. 아직 애플 스토어가 서울에만 있기는 하지만 서울 요충지 곳곳에 애플 스토어가 있어 접근성이 좋아졌다고 평가받는다. 지난 24일 잠실점 개점 당시에는 팀 쿡 애플 최고 경영자가 자신의 트위터에 직접 글을 올려 지원 사격을 하기도 했다. 그는 서울에 더 많은 고객과 소통하게 돼 기쁘다며 개장 기념 선물을 받고 즐거워하는 고객과 직원 사진도 함께 게시했다. 아울러 애플페이도 올해 안에 국내에 출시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 그간 삼성페이의 편의성 때문에 갤럭시를 선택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애플페이 출시로 이 소비자층을 끌어오겠다는 것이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분기 배당금 10% 올린다. 미국 뉴욕 증시에 상장된 마이크로소프트, 액센추어, 아메리칸 타워 리츠 등이 잇따라 배당 상향 계획을 밝히고 있다. 25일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분기 배당금을 주당 68센트 지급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62센트에서 10% 상향한 수준이다. 연간 배당금으로 환산하면 주당 2.72달러에 해당한다. 코로나19 팬데믹에 직격탄을 맞았던 많은 미국 기업이 주주들을 끌어들이기 위해 배당금 늘리기에 나섰다는 분석이다. 마이크로소프트의 배당 수익률은 1.1%다. 올 들어 주가는 28% 하락했다. 같은 기간 20%가량 떨어진 S&P 500 지수보다도 큰 하락폭을 보였다. 컨설팅사 액센추어는 분기 배당금을 주당 97센트에서 1.12달러로 15.5% 인상했다. 연간으로 환산하면 주당 4.48달러 수준이다. 배당 수익률은 1.7%다. 올해 들어 액센추어 주가는 36% 빠졌다.
아메리칸 타워는 분기 배당금을 주당 1.47달러로 3%가량 올렸다. 연간으로는 주당 5.88달러가 된다. 아메리칸 타워 배당 수익률은 2.5%인데 주가는 올해 20% 하락했다. 이 회사 자산에는 이동통신탑 등이 포함됐다. 글로벌 자산운용사 야누스 앤더슨 그룹의 보고서에 따르면 지수 내 기업의 94%가 2022년 2분기에 배당 성향을 유지하거나 높인 것으로 나타났다. 야누스 앤더슨 그룹은 이번 분기 배당금은 1,444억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며 세계적인 배당 열풍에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셈이라고 밝혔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10월에 2차 프라임데이 개최. 연말 쇼핑객 잡는다. 글로벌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닷컴이 오는 10월에 2차 프라임데이 이벤트를 개최한다고 밝혔다. 26일 마켓워치에 따르면 아마존은 프라임 얼리 액세스 세일 이벤트를 오는 10월 11일과 12일에 15개국에서 열어 수십만 개 제품을 할인 판매할 것이라고 말했다. 아마존이 한 해에 프라임데이를 두 번 개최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아마존은 지난 7월에 프라임데이 할인 판매를 진행해 48시간 동안 3억 개 이상의 물건을 팔아치웠다. 이번 두 번째 세일 이벤트는 전 세계 중앙은행들의 금리 인상 행렬에 세계 경제가 침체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는 가운데 열린다. 아마존의 주가는 올해 들어 32%가량 하락했다. 같은 기간 S&P 500 지수는 23%가량 떨어졌다.
구글 소식입니다.
천억 철퇴 후속 조치, 맞춤 광고 손본다. 구글 메타의 맞춤형 광고를 위한 무단 개인정보 수집을 이유로 당국으로부터 도합 1,000억 원대 과징금 처분을 받은 가운데 당국이 온라인 맞춤형 광고 제도 개선에 착수한다. 이용자들이 사생활을 보호할 수 있도록 맞춤형 광고에 대한 선택권을 보장하는 방안을 강구하겠다는 것이다. 개인정보보호위원회는 27일 서울청사에서 맞춤형 광고 제도 개선 공동작업반 첫 회의를 연다. 이날 회의에서는 향후 작업반이 다룰 주요 주제를 선정할 예정이다. 인터넷 검색과 구매 이력 등 이용자의 행태 정보를 활용해 개인 관심 기반 상품을 추천하는 맞춤형 광고가 일상화돼 있지만 이용자들은 자신의 행태 정보가 수집 이용된다는 사실을 명확히 알기 어려운 데다 동의권을 행사하기도 쉽지 않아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이유에서다. 공동작업반은 한국디지털광고협회, 한국온라인쇼핑협회, 한국인터넷기업협회 및 이들 협회가 추천한 회원사를 중심으로 한 산업계를 중심으로 맞춤형 광고 분야의 학계 법조계 전문가 등으로 구성됐다.
앞서 지난 14일 개인정보위는 전체 회의를 열어 이용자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무단으로 수집해 자사 맞춤형 광고에 활용해온 구글에 692억여 원, 메타에 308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하기로 결정한 바 있다. 향후 공동작업반은 국내외 맞춤형 광고 작동 방식과 해외 동향 등을 참조해 이용자의 사생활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제도 개선 방향을 착수하고 맞춤형 광고에 대한 선택권 및 안정성, 투명성, 책임성 등을 확보할 수 있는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할 예정이다. 이정렬 개인정보위 개인정보정책국장은 맞춤형 광고 분야는 광고 플랫폼과 광고주, 온라인 서비스 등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 산업계 및 각계 전문가들과 충분히 논의해야 할 사안이라며 이용자의 자유로운 선택권을 보장하면서 투명하고 안전하게 맞춤형 광고가 제공되도록 합리적 방안을 마련할 것이라고 했다.